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주님의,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나의 빛 예수께.
한 번 더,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네.
놀라운 주님의 영광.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내 삶에 오신 주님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시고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그렇게 기쁨의 노래를 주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할렐루야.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내 삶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주님 한 번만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우리 이렇게 주님 앞에 기쁨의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마음을 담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산에 이르렀다. 그들은 예수를 뵙고 절을 하였다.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샬롬, 여러분 추석 잘 쇠셨나요? 맛있는 명절 음식도 먹고 가족들과 여러 이야기를 나누며 즐겁고 따뜻한 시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서울에 살면 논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을 텐데 지금 논은 벼가 무르익어 가면서 노랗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빠른 곳은 벌써 추수를 했다고 합니다. 2020년 10월을 맞이하면서 올해 초에 다짐한 일들을 다시 생각해보고 벼의 알곡과 같이 계획한 일들이 결실을 맺어가고 있다면 자신에게 칭찬도 해주고 그렇지 않은 일이 있다면 다시 시작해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입니다. 마태복음은 총 28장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중 뒷부분이 26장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기 전과 체포당했을 때의 일을 말해주고 27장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과 죽음, 그리고 무덤에 묻히신 일을 말해줍니다. 마지막 28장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새 무덤에 예수님을 넣어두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기에 이에 대한 소식을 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행여나 예수님께서 살아날까봐 아니면 제자들이 시체를 가지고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로마 총독인 빌라도에게 예수님 무덤에 경비병을 세우고 무덤의 출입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돌을 꽁꽁 봉하도록 요청합니다. 하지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의 이러한 모든 일이 소용이 없었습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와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굴려내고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에 너무 무서워서 떨면서 죽은 사람처럼 있는 두 마리아에게 천사가 예수님께서는 이 무덤에 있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며 예수님께서 눕히셨던 자리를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 말을 꼭 전해줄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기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은 거기서 그를 뵙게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다. 두 마리아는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과 천사들의 말로 인해 무서움과 큰 기쁨이 마음속에 가득 찬 채로 제자들에게 얼른 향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던 무거운 발걸음은 이제는 큰 힘을 입어 급히 뛰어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길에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납니다. 무서움이 채 가시지도 않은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평안을 선포하며 만나십니다. 그리고 무서워 말라라고 하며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오라고 전하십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여인들의 말을 들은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갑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에 해당하고 갈릴리는 북쪽 지역에 해당합니다. 갈릴리에 이르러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산에 제자들이 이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알려주셨고 여인들의 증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은 요동쳤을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을지 아닐지 제자들의 마음은 쿵쾅쿵쾅 소리를 냈을 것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예수님을 만나서 반갑고 놀랍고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에게 부여된 권한을 말씀하시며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 즉 온 우주의 질서를 다스릴 수 있는 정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주 되심이 선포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 되신 주님께서 사명을 제자들에게 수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제자들에게 오신 것처럼 이제는 제자들이 모든 민족을 향해 가서 그들을 제자로 삼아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그들로 지키게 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는지 여인들이 자신들에게 전한 말이 사실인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직접 만남으로써 해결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지금 자신들과 함께 있다는 놀라움과 신비함과 안도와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예수님께서는 아주 묵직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야 하며 그들을 제자 삼아야 합니다. 제자를 삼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3년 조금 넘게 제자들과 함께 먹고 자고 생활하면서 이루신 일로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면서 겪었던 일과 그 가운데 드러난 자신들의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들을 떠올린다면 누군가를 제자로 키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제자들은 몸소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셨는데 세례는 기독교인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일로 예수님과 연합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첫걸음을 떼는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슴 떨리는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하는 일입니다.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당황해하며 머뭇거렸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 또한 아시는 예수님께서 즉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와 함께 함으로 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쉽지 않고 묵직한 사명은 예수님의 전권과 예수님의 함께하심에 힘입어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믿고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었는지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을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전해 들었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친구들로부터, 책으로부터 또는 방송으로부터 그러한 들음이 우리 안에 믿음으로 자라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기까지 주변 사람의 도움이 있었고 그 모든 도움 안에 움직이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 가지 일과 상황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와 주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손길 하나하나의 증거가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일이 여러분의 주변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일어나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그 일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여러분이 배운 것을 나누는 일이 쉬운 것은 아니나 그 모든 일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친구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장 말씀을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탄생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누구인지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꿈을 통해 알려줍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예수님의 지상에서의 삶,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이후까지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예수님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가슴 뜨겁게 만나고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힘입어 행해 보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늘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봉헌기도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We sing happy birthday to you, and may all your dreams come true. Happy, happy birthday.
This is your birthday song.
Celebration all night long.
May all your dreams come true.
We sing all together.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celebration. Party night, feel the